이제 약통이라는 게 요런 게
예. 음.
이런 게 뭐 뿌리가 워낙 좋아.
음.
대구에서 오셨어요.
예.
대구에서.
아, 음.
15년산. 음, 다섯 뿌리. 뭐라 그랬지 아까? 어디가 안 좋아서 잡순됐지? 갱년기.
어, 병후, 병후 기력 회복. 그거는 갱년기는 뭐, 기분이고.
갱년기가 오셔갖고. 응. 잡순다고 대구에서 처음으로 오셨습니다. 친구분 소개를 받았다고 하시네요.
참 기가 막힌 삶이
아, 그게요. 음.
삶 정확해졌다.
그게 좀 그게 좀 더 좋은 겁니까?
네, 그래.
좋죠.
쌍으로 두 개가 같이 이렇게 된 것 같다, 그죠?
음.
예, 뭐.
색깔은 얘가 조금 더 노르스름하고, 예,
삶 좋죠.
음,
음, 삶 여기 뭐.
노르스름하고, 얘는 좀 길쭉하고 그렇네.
아이고, 잡수, 뭐, 형, 저기 보겠네.
음.
됐죠?
응, 됐어, 됐어.
됐죠?